자, 우리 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일월 이십육일 이렇게 장들이 전부 다 마감이 되었는데, 오늘 한화시스템 한번 보시면은 뭐 그냥 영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 뭐 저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내려왔다가 뭐 결국에는 말아 올린 뭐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뭐 한화시스템이 못 갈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. 오늘 코스피를 보시면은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이고 코스닥을 보시면은 플러스 칠 퍼센트로 마무리를 했죠. 뭐 시장에서 이렇게 두 지수가 차이가 이렇게나 심하게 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뭐 이렇게나 큰 괴리를 보여주고 있어요. 근데 그 이유가 뭐냐? 뭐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코스피 오천 특별위원회에서 이십이일 날 이재명 대통령님과의 그 청와대 오찬에서 다음 목표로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가지고 코스닥 삼천을 달성해야 된다는 그런 의견을 전달했대요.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 대통령님께서 계좌도 오픈을 했거든요. 여기 오천 피 공약 달성, 대통령 이티에프 수익률도 대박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사가 올라왔는데, 여기 밑에 보시면은 계좌번호 쪽에 이름이 이재명이라고 되어 있고, 뭐 그 다음에 매매 일자 보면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팔일, 뭐 그리고 매수 금액 총계가 사천백만 원. 이거를 유튜브 방송을 통해 가지고 계좌를 오픈을 하신 건데, 앞으로도 오 년간 매월 백만 원씩 해가지고 총 육천만 원을 매수를 해서 총 일억까지 채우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 뭐 그리고 지금까지 매수한 거에 수익률을 따졌을 때도 수익률이 코덱스 이백은 백삼 퍼센트, 코스닥 백오십은 삼십 퍼센트가 넘어간대요. 뭐 그러면서 말을 하다가 뭐 근데 이제는 코스피 오천을 찍었으니까 이제 뭘 하겠대요? 이제는 코스닥을 삼천까지 올리겠다고. 그 말 때문에 오늘 코스닥이 난리가 난 거예요. 수급들이 싹 다 코스닥으로 가버리니까 코스피 자체의 수급이 좀 메말라 버렸던 거고, 그러면은 뭐 지금 우리 한화시스템 같이 이렇게 코스피에 있는 종목들은 다 갖다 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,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. 오늘 영상에서는 뭐 그런 내용들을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. 네, 그러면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가지고 제 채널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한화시스템 이 종목을 매일마다 다루면서 여러분들에게 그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뭐 그런 채널이거든요. 뭐 제가 한화시스템 이 종목에 대해서 투자에 있어가지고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매일마다 정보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누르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한화시스템이 방위사업청과 연합지휘 통제체계, 뭐 그러니까 에이케이제이 씨씨에스 성능 개량 사업에 본격적으로 착수를 했다는 그런 내용들이 나왔어요. 사업 규모는 구백삼십칠억 원이고 이미 작년에 십이월에 수주가 확정이 되었던 그런 사업이거든요. 근데 이번 기사에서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는 뭐 단순히 뭐 수주를 따냈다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제 실제로 개발을 시작하는 단계로 넘어갔다는 걸 좀 봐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이 뉴스가 뭐 갑자기 튀어나온 단기적인 재료도 아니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뭐 오늘 이거 갖다가 뭐 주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막 억지로 갖다 붙여가지고 좋게 포장하려고 뭐 그러지도 않을 겁니다. 뭐 그냥 단순히 한화시스템이 지금 방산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, 그 다음에 뭐 어디까지 깊숙하게 들어와 있는 그런 회사인 건지 뭐 요런 것들을 이 기사를 통해서 한번 파악을 해보자고요.
네, 그러면은 에이케이제이씨씨에스가 뭐냐, 뭐 이거부터 한번 짚어볼게요. 이거는 쉽게 말해가지고 한반도 전역에서 한미연합작전을 지휘하고 통제하는 그런 최상위 시스템이에요. 뭐 전쟁이 나면은 누가 어디에 있고 어떤 위협들이 들어왔고 지금 어떤 판단을 내려야 되는지 뭐 요런 것들을 한국하고 미국이 동시에 보고 동시에 판단을 하고 그다음 동시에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구조라는 거죠. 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단순하게 미사일 하나 좀 잘 만든다고 방산 쪽에 조금 관련이 되어 있다고 막 그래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 아니에요. 뭐 기사를 보시면은 합동참모본부, 뭐 한미연합군사령부, 뭐 국군지휘통신사령부, 뭐 요런 기관들이 전부 다 다 같이 참여를 해가지고 뭐 개발 일정이나 뭐 기술 방향이나 뭐 협력 구조나 뭐 요런 것들을 논의를 하거든요. 뭐 그니까 이 말은 곧 뭐 기술력뿐만이 아니라 뭐 보안이나 뭐 신뢰나 뭐 운용 같은 요런 분야들의 경험이 없게 되면은 애당초 들어갈래야 들어갈 수가 없는 영역이란 뜻이에요. 뭐 그리고 이번에 성능 개량에서 특히 눈여겨볼 부분이 뭐냐면요. 뭐 여기 보시면은 국내 지휘 통제 체계 가운데 최초로 인공지능 기반 상황 분석 및 자동화된 의사결정 지원 기능이 적용이 되며 클라우드 기반 서버 구조, 뭐 디브이아이 등 최신 정보 기술도 도입이 된다. 뭐 이제는 뭐 지휘 통제 체계가 명령 전달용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 지휘관의 판단 자체를 좀 보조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아무래도 현대전에는 뭐 무기를 많이 갖고 있는 것보다는 누가 더 빨리 판단을 하느냐, 누가 더 정확하게 상황을 보느냐, 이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. 뭐 그래서 요즘 방산의 흐름들을 보시면은 뭐 탱크 몇 대를 더 만들고 뭐 미사일 몇 발 더 만드는 뭐 그런 이런 방향보다는 뭐 지휘 통제나 뭐 통합 운용이나 뭐 네트워크 안정성이나 뭐 정보 우위 뭐 이쪽으로 돈이 더 이동하고 있어요. 그리고 에이케이제이씨씨에스는 바로 이 흐름의 그 한가운데 있는 그런 사업이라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천이십구 년에 실전 배치예요. 뭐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아무래도 그 단기간에 끝나는 그런 이벤트들이 아니라 최소 수년 동안 개발하고 뭐 시험도 하고 그다음 운용까지 이어지는 이런 장기 프로젝트라는 거죠. 이런 사업들은 뭐 한 번 들어가면 끝나는 게 아니라 뭐 후속 개량이나 아니면 유지 보수나 추가 연동 사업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뒤에 따라 붙거든요. 뭐 그리고 막 기사 맨 마지막 문장에서도 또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 나오는데 뭐 한국군 주도 미래 연합작전 수행체계 구축의 핵심적인 역할, 뭐 요 문장을 저희가 조금 의미 부여를 조금 해보자면은 요거는 뭐 전작권 전환 논의가 본격화가 될수록 한국군 중심의 지휘체계가 필요해지고 그 다음에 그 중심에 있는 회사가 바로 우리 한화시스템이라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한화시스템이 연합작전의 그 두뇌 역할을 맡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에이아이 클라우드 기반이나 뭐 차세대 전투 시스템으로 포지션을 좀 확실히 굳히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구조가 앞으로 조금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점들을 알 수 있게 해주는 약간 뭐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 수 있는 뭐 그런 기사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오늘 한화시스템이 그래도 조금 다행인 게 십일선을 안착을 해주면서 그래도 흐름을 깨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주고 있어요. 사실 오늘 주가가 조금 빠지고 좀 깨고 내려왔던 거는 뭐 지금 수급적인 측면에서 이 방산에 돈이 잘 안 들어오는 걸 어떡해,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지. 뭐 근데 그래도 주가는 지켜주려고 노력은 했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, 뭐 그리고 나서 거래대금을 한번 보시면은 거래대금이 계속 줄고만 있어요. 뭐 지금 이런 시세들이 의미 있게 빠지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잘 버티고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좀 받쳐주는 힘들이 좀 존재를 하신다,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리고 우리 방산 섹터를 한번 보면은 뭐 지금 주가가 막 엄청나게 많이 빠졌다는 건 아니지만 그 방산 중에서는 조금 제일 약세를 보이는 뭐 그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어요. 뭐 이거는 뭐 그동안의 오랜 상승폭 자체가 아무래도 우리 한화 시스템이 가장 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 차익 매물들이 나와서 그랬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추가적으로 오늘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외국인은 조금 소폭 들어와 준 모습인데 뭐 기관은 조금 수급 이탈이 좀 나왔죠. 뭐 그리고 금융투자 정도 뭐 매수를 조금 추가적으로 한 그런 모습인데, 뭐 일단은 우리가 지금 그 코스닥 삼천 포인트 이슈가 언제까지 이슈화가 될지 이걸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뭐 일단은 뭐 지금 거래는 지속적으로 좀 줄지만 시세는 좀 유지해 주려고 하고, 그 다음에 막 과하게 수급 이탈도 없다 보니까 그냥 무난하게 그냥 넘기시면 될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 저는 여기서 영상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, 한화시스템 혹시라도 어떤 방향이 되었던 간에 제가 매번 그 대응 전략을 포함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알려드릴 테니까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